안녕하세요, 로입니다. 자, 오늘은 날아다니는 연습을 할 건데요. 자, 일단 문부터 닫고. 자, 저 딱지 날개 걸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점프하는 게 아니라 원래 저기서 하는 건데 일찍 가려고 여기 설치해 놓은 거예요.
아, 근데 여기를 더 하려면은 할
빨리!
다시. 자, 여기는
제가 여기에 계단도 만들어놨어요. 이거 서바이벌이에요.
필요로 했던 스펀지를 손에 넣었기 때문에
근데 평화로운 모드에서 좀비가 안 나와서 밤에도 계속 연습할 수 있다고요.
석탄도 부족하고 다 합쳐봤자.
아! 근데 딱 여기서 멈췄네.
어쨌든 왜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원하면 좋은 것이지. 집으로 돌아가자.
빨리! 야! 제가 연습을 첨첨 해놨어요. 카메라 꺼진지도 모르고 열심히 촬영만 했네.
들고 가야지. 우유는 부피가 너무 커서 안 돼. 블록도 들고 가야 되는데, 아, 그냥 다 들고 가야 돼.
아, 잘못 뛰었다!
안 쓰는 거 넣어놓고
어차피 이거 속 안 쓰는데 이거 깨면 안 돼요?
들고 가야 돼, 이거.
이러면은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이거 들고 먹으면 되고, 유리병 필요 없고, 금 이거 황금블록, 겨우 황금블록 아니지, 겨우라고 하긴 그렇지. 황금도 얻기 힘드니까 마저. 이거 아이고 아이고.
아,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다이아몬드 도끼 만들게요.
바다 랜턴은 꼭 가져가야 되고요. 프리즈머린이랑 또 하나씩은 다 챙.
두 개.
프리즈머린 이걸 다 갖고 가자. 이게 제일 그나마 아무튼
다시 서바이벌로 돌아갑시다.
거고,
짜잔, 다이아몬드 도끼.
우유도 뭐 딱히 됐어? 애 하나 챙기고, 또 혹시 모르니까 챙기고, 됐다. 이 정도면은 뭐 된 것 같아요. 잘. 아, 잘 잤다. 제가요, 여기는 좀 더 나중에 와가지고 아예 제가 곳곳을 다 무로 다 빼버려가지고 괴물들이 없는 사람이 살 수 있는 해저가 아니지. 이제 지상이 지상 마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짜잔.
가기 전에 근데
일단 판자들 다 얻고
들고 가자.
여기서 다시 다이빙을 날아봅시다. 아싸, 개꿀.
뭐야, 끝났네? 3개 만에 끝났네?
그리고 폭죽 쓰는 법을 몰라가지고. 오, 확실히 멀리 갔다. 저거 밑에 계단 같은 거 없어가지고.
필요 없어.
오, 진작에 없앨 걸 그랬네.
여기는 좀 너무 넓다.
제가 그래도 비행 연습은 좀 있는 것 같죠.
이다가
제가 잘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해주세요. 끝이 아니고 더 해야죠.
깨면은
아, 저기 걸릴 거다. 아, 역시나 걸렸습니다.
아, 여기랑 여기 열리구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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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. 봐. 어, 뭐야? 산소 공급방으로 써도 되겠다.
아! 가 아니네.
자, 뭐 어쨌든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아.
정말 무시무시한 복어와 싸우며
우와, 계단에서 점프해서 여기까지 왔네.
완벽하게 물을 다 빼버렸습니다.
이번에 한번 꺾어볼게요.
심해가 아니라 지상, 수중.
날아가지고. 제가 앞으로 가는 건 이제 잘해요.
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
봐봐요.
자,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할게요.
짠! 이렇게 잘하는데 꺾는 걸 제가 잘 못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돼지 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
이쪽으로 뛰어서 이쪽으로 한 왼쪽으로 갔죠.
매주 월요일에 피그시티, 오늘은요 왜 화요일이냐면요, 어제 제가 이걸 렐름으로 접속을 하거든요.
아!
그런데 이 서버에 문제가 있는지 접속이 안 돼가지고 피그시티를 못 왔어요.
날아서 갈 거임. 날아서 가면 안 아픈데.
그렇게 생각하지 않니, 고마?
아, 맞다. 이걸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.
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?
아, 그냥 저기서 하죠, 뭐.
오늘은 이제 집으로 귀환을 할 겁니다. 왜 귀환을 하느냐? 여기서 얻을 건 다 얻은 것 같거든요.
여기서 보너스 상자 얻은 거예요.
근데 이제 가려면은 좀 해야
아, 그냥 차라리 사다리를 만들자. 그럼 빠를 거 아니야. 나무 다 꺼내.
아, 아이템이 좀 많네.
는 아니고.
우유를 다 마셔야겠어요.
작업대에서 막대기 엄청 만들어.
왜 마시냐면은 인벤토리에 이거
오케이, 이 정도면 충분.
치려고요.
아, 사다리, 아, 사다리, 아, 사다리.
일단은 양동이 철 3개
사다리 12개밖에 못 만든다고. 아, 맞다. 이거 다, 뭐지?
마시고
나 왜 이렇게 느리냐? 왜 느리나 했더니.
버려. 물 버리고 자동으로 겹쳐지는, 아 맞다, 더블 클릭하면 자동으로 겹쳐지는데 이렇게 쌓아놓고 됐다. 양손
이렇게 쉽게 올라왔죠?
필요한 거
이거 왜 안 되냐고!
젖은 거 말리는 거야. 아 근데 나
이거 한번 안 누르고 그냥 이렇게 해볼까요?
팔이 없다. 못 말려. 그냥 들고 가자.
솔직히 이렇게 하는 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.
연어 잠깐만. 연어 주면은 되나? 어, 고마! 고마 뭐해 너?
오!
고마 너!
꺾어!
아니 거미가 몰라가지고. 어?
꺾는 건 성공했어요. 근데 멀리 날아가야 되는데.
거미 물속에서? 어째서? 어째서? 아니 왜? 도대체 why? Why? 거미 왜? 아, 왜 그랬지 거미? 거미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
아, 맞다. 나 계단 있는데. 와, 침대에 떨어져서 거의 사망은 안 했다.
수 있는 상자 없나? 셜커 상자 만들면은 들고 다닐 수 있다고 하는데, 나는 셜커 상자가 없잖아.
아, 이거 한번 저기서 떨어져가지고 한번 침대에 떨어져 볼까요?
일단은 빵 좀 만들어가지고 일을 줄입시다. 일을 줄입시다. 남는 일은 버려?
그래도 추력한 출혈이지.
버려? 아니다, 버리지 말고 창고에 넣어놓자.
띠용! 조금 덜 달아.
얼음 만들 수 있을 텐데 황금은 절대 버리면 안 돼요.
아까보단. 그쵸?
그리고 연어는 버리고 가자. 양도 챙기고 익힌 고구마 안 먹어.
오케이! 이제 꺼낸 것도 거의 얼추 잘하는 것 같아요.
지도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야지. 배 챙겨야 되고.
왠지 내 비올 것 같은데.
물병 필요 없어. 아, 너무나 많아.
마크네일.
필요한 게 너무나 많아.
마크네일이요.
갑옷 벗어, 갑옷 벗어서 일단 들고 가자.
현실 네일 말고.
그러면 이제 다시 남았으니까 여기다 얼음을 담아? 얼음을 담아요? 얼음 몇 개 더 담을 수 있죠? 이것도 필요한 것 같아. 여기 또 또 있네.
아, 다 나온다. 자야 돼.
키가 2m가 되는 먹어서
자, 다시 해봅시다. 오, 상인 왔다, 상인! 상인!
3칸 남았어.
상인아, 너 뭐 팔고 있니?
숯불 덮어서 그리고 얼음이나 좀 더 캐가자.
너 쓸모 없구나.
됐다. 얼음 덮개 3칸. 이거 섬세한 손길 있는 걸로.
뭐.
아, 잠깐만, 이거 소리 안 들어가지고. 제가 이거를 또
가죽이나 내놔! 끈이랑.
했거든요.
침대 거 아니지?
껐다 설치했다 껐다 설치했다 했거든요. 그랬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인터넷 막 하다 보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외국에 인터넷으로 막 막 하더라고요.
역시 다이아몬드가 짱이지.
그래서 아, 나만 안 되는 게 아니었구나.
상인아, 넌 자유야.
내 컴퓨터만 고장난 게 아니었구나 하면서 조금 안심을 했는데 영상을
막대기 들고 와줘. 아! 침대에 떨어질 거야.
네, 올라가야 돼.
꺾었을 때.
얼음, 아, 꽉 찼네. 이제 못 들고 왔네. 돈만 있으면은 나는 부자야.
아! 방, 아니, 한 칸.
부자야. 뭐 중요한 거 없죠? 중요한 거. 됐어요. 중요한 거 없어요. 네, 타고 어디로 가느냐?
아!
봐봐요. 나침반 이쪽에 들고 나침반이 향하는 곳으로만 그냥 가면 됩니다. 집으로 귀환합니다.
횃불이 없어가지고.
제가 사실 이곳에 온 거는 무엇보다도 그걸 얻고 싶었거든요. 스펀지. 스펀지로 물을 빼고 싶었어. 나중에 물을 빼가지고 피글민들을 더욱더 넓게 멋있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봤는데 아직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보자.
그냥 앞으로 계속 직진하고, 그럼 좀 멀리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따가 만들어서 하 해가지고 얼음성 엄청 크게 입구 갈까요? 여기다가 얼음성 지어봐. Let it go, let it go 할까요? Let it go 해? 와! 깜짝아, 이 곡괭이 녀석 이거. Let it go 해? Let it go 하고 싶다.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. 한 다음에 여기서 기찻길을 쭉.
아! 아프다.
근데 그러려면 레일 엄청 많이 필요한데 캐면 되지. 캐면 되는데 언제 캐? 아, 그거는 문제가 아니야. 캐면 됩니다. 그러면은 아, 근데 나 얼음성 짓고 싶다.
일부러 떨어진 게 아니에요. 실수로 떨어진 거예요.
아, 짓고 싶어. 지을까? 진짜 지어야지 그럼. 아, 근데 그러면은 이 가방을 쓴 의미가 없잖아. 이거는 갖다 두고. 아, 어떡하지? 결정을 해야 돼. 결정. 지을까요, 여러분? 말까요? 아, 오징어가 나한테 입을 벌리고 지금 뭐 하는 거야, 너? 너 놀리는 거야? 아니지? 오징어가 그럴 리가 없어. 우리 오징어가 물 밖에 나와 있는 건 아니었고. 물 밖에 나오면 어떻게 할 것 같아? 야, 징어야. 아이, 징어 가둬야 되는데 못 가뒀다. 그냥 두자. 아, let it go. 근데 또 지으려고 하면 저기다가 그냥 성처럼 이렇게 막 만들고 싶은데 그거는 다음에 루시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할게요. 저희 건축 실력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거든요. 얼음성 그거. 근데 얼음왕국 2 나온다고, 얼음왕국, 겨울왕국 2 나온다고 하지 않았나요? 2 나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보고 싶다. 겨울왕국도 되게 재밌게 봤는데 겨울왕국 아직 안 보신 분 안 계시죠? 내용 말해도 되죠? 다 보셨죠, 여러분? 아, 안 되겠어. 그래도 말하면 안 돼. 안 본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. 이거를 진짜 스포 당하면은 인생에 낙을 잇는 거나 마찬가지야. 아, 이거?
다이아몬드 도끼로 부십니다.
가자. 이쪽으로만 가면 돼요. 나침반 따라서. 여기다가 이제 길을 쭉 그래가지고 레일을 쭉 설치해가지고 왔다 갔다를 진짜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지.
쟤 근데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이고 쟤 뭐해?
이렇게 설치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해볼만해. 여기 와서 얼음 캐 간 다음에 우리 집에다가 얼음성 짓는 거야. 여기다 짓지 말고.
아, 아니 이걸.
가지고 카펫 태워다 가지고 좀 더 늘릴 수 있지 않을까? 판다랑 같은 친구.
아이고 괜히 했네. 그냥 아무나 먹어줘.
판다랑 친구하면 좋을 것 같은데. 판다랑 북극이랑.
저것도 다 부셔. 저거 때문에 제가 아니 자꾸 막히는 것 같아요.
없을까요? 그것이
더 멀리 갈 수 있었는데.
뭐라고 길게 써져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. 남극은
짠, 쭈쭈쭈쭈쭈쭈.
빙하고요. 아, 바다래요.
아,
바다할 건 모르겠어요. 여기는
잠시만요. 밥 먹고 왔습니다.
방을 만드는 거예요. 엄청난 방.
아빠가 밥 먹으라고 해가지고.
제가 이 배에다가 제가 방을 만드는 거지. 이렇게 방을 만들면은 이쁜 돼지가
자, 오케이. 이 정도면은 양념장 만들만 하지?
이상하게 보지 않으면 되고요. 이렇게
아, 이제 서바이벌 답답해서 못하겠다.
만들어지더라. 자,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는지
여기쯤을 다
위에다가 지으면은
<coughs> 양농장으로 할 겁니다.
발판이 필요하잖아요. 그 발판은 여기 흙이 잔뜩 있거든요.
아, 시간이 너무 오래됐네. 그럼 다음 편에서 봐요. 안녕.